아, 추워. 아, 자기야, 여기 정말 맛있는 집이라며.
음.
근데 사람도 너무 많고 줄도 계속 서야 되는데 다리 아프잖아. 정말 먹을 수 있는 거야, 오늘 안에?
오늘 안에 먹기 힘들 것 같은데 줄 안 서도 맛있는 곳이 있거든? 거기 한번 가볼래?
정말로? 그럼 그거 먹고 뭐 할 건데?
내가 오늘 다 준비해놨지. 나만 믿고 따라와. 가자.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못 먹어도 고해 <laughs> 방영규입니다.
못먹어도고 어? 김영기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다들 그 줄 서서 먹는 맛집에서 기다리다가 못 먹었던 경험들 다들 있으시죠?
아, 저도 많습니다.
아, 그러시죠.
아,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아예 그 맛집의 옆집을 간다는 생각으로 와봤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대학로에 hot place들이 많은데 그런 유명한 hot place들 말고 좀 숨겨져 있는 것들 저희가 직접 좀 찾아봤어요.
네. 네. 네.
Place를 오늘 돌면서 데이트 코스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한번 그럴까요?
출발을 해볼까요?
못 먹어도 고! 제가 대학로 전문가잖아요. 별명이 그래서 대학로 마스터, 줄여서 대마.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망같아서 잡혀가요 그러다.
네. 아, 여기 다 왔다. 여긴 줄도 안 서는데 진짜 맛있는 곳이에요. 제가 알아놓은 곳.
와, 여기 돼지가 두 마리 있네.
아니, 돼지가 아니고 고양이라니까.
아, 고양이구나.
네. 그리고 부부식당.
부부식당? 왜, 왜 부부예요?
부부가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부부가 될 사람들과 부부인 사람들을 위한 식당이에요.
어.
이게 무슨 개소리지?
부부식당이 하니까 무슨 뜻 생각이 드세요, 선배?
뭐 부부가 같이 운영하는 식당이 아닐까 싶은데
네, 맞아요. 이쪽에서 한식당을 운영하던 사, 남자 사장님이랑 여기서 양식당을 운영하던,
한 식당을 운영하던 남자 사장님과 양식당을 운영하던 여자 사장님이 눈이 맞아서 부부식당을 만들었어요.
결혼해서 같이 지금 여기를 운영하고 있다.
그치? 음식을 통해서 사랑을 어?
음,
더 깊게 하고 싸우기도 하고.
아,
기본적으로 이 부부식당 같은 경우에는 가정식이라는 대주제 아래에서 국적에 상관없이 퓨전 한식이라든지 일반적인 경양식을 활용한 요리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이렇게 세 가지 대표 메뉴를 시켜봤어요.
음, 아, 네. 아, 여기 살면서 제가 이 먹방을 할 줄 몰랐네요.
요새 제일 유행하는 게 일본 가정식 그리고 이탈리아 가정식 이런 식당들이 유행하고 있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이제 퓨전 한식 스타일로 이 근방에 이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도 많이 오신대요. 혜화동, 명륜동 이쪽으로.
음,
그래서 그런 한식 메뉴를 좀 많이 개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식당과 좀 차별화된 음식을 맛볼 수 있고, 아직은 소문이 많이 나지 않아서 대기도 그렇게 길지 않고 하니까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대표님이랑 친하신 것 같아요.
아, 제가 사실은 대표님이랑
따뜻한 이야기는 가슴속에 넣어두는 걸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서 저희가 스태프들까지 불러오고 메뉴를 세 개를 더 시켜서 아주 푸지게 먹었습니다.
아니, 저희가 다 먹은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
메뉴에 닭다리가 있었나? 나만 생각이 안 나는 건가?
다음 장소를 갈 건데 이제 배도 부르고 하니까 소화도 할 겸 뭔가 이렇게 새로운 좀 경험을 해보려고 해요.
네, 뭐 좀 음식. 어...
어, 준비한 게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사실은 이제 저희가 남자 둘이지만 좀 우정을 좀 다지는 시간을 좀 다 가져보고자
네, 거기에 대한 건 말을 하지 마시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어떤 곳으로 가게 될지는 영상 계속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네.
연기 포에버!
방규 포에버.
사랑도 좀 깊어지고 우정도 <laughs> 우정도 깊어질 수 있는 그런 뜻깊은 공간을 준비했는데, 네, 바로 어, 네, 여기 이름 있네.
사랑? 어, 어디 그런 공간인가? 여긴가 본데 지금?
반지 만들기 체험입니다.
반지공방 맞아.
네.
아, 그럼 직접 만드는 거야 우리한테? 만든 거를?
네, 직접 손으로 자기 반지를 만드는 거죠.
어,
뜻깊을 것 같지 않아요?
우리 둘이?
네.
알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커플들을 위한 데이트 코스니까 그냥 가보, 가보겠습니다.
<laughs> 싫은 사람들은 스킵하셔도 되니까
제발 봐주세요, 제발.
반지 하나 정도 만든 거 직접 있으면 좋으니까.
어, 어. 아니, 반지 하나 만들 수 있잖아.
네.
내가 너 좋아하는데.
오 고백받았는데 얼레리 꼴레리.
이렇게 컴퓨터 가게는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일단 저희는 가격이 좀 중요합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제작비가 있기 때문에
오바시 개인 부담하시면 됩니다.
편하게 평소에 낄 수 있는 느낌으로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린 커플이 아니니까.
반지 하나 만들 수 있잖아.
네.
내가 너 좋아하는데.
여기 오 층인가 봐.
오늘 가르쳐주신 선생님께서 더 잘 만든 반지를 평가해 주기로 하셨거든요.
네, 어떤 게 더 <laughs> 잘 만들었나.
물론 제가 이기겠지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좀 더 열심히 하셨는데 어, 아까 제가 과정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결과보다는 과정을 보는 남자.
제 선택은 일단은 좀 더 크신 사이즈를 만드신 거예요.
아, 제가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자친구 생기면 다른 공방으로 가겠습니다.
여자친구 생기고 말씀하세요.
제가 네 개에서 졌잖아요.
네.
그 술을 쏴야 되는데 어딜 갈까 하다가 되게 제가 아끼는 곳에 왔습니다. 한 번쯤 여자친구가 생기면 골목에 들어왔는데 이렇게 눈에 띄는 건물이 있어서.
안 생겨요.
그럼 이거 찍는 거 아니었으면 영원히 올 일이 없었을 수도 있겠.
음,
웃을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이곳 칠린이라는 라운지 카페 and 바인데 아지트를 발견한 느낌?
아, <laughs> 맞아요.
맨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골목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음,
간판이 있진 않고 따로 나중에 입간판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그걸 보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들어오면 이런 칠린한 음악들과 칠린한 분위기가 있는 음,
음, 예. 좀 릴렉스한 느낌, 편안하게 좀 늘어져도 괜찮을 것 같은. 낮에 이제 바리스타 분이 계시대요. 바리스타 분이 커피를 만들어 드리고, 저녁에는 이제 바텐더 분이 칵테일을 만들어주는.
바텐더분이 칵테일을 만들어.
비록 남자 두 명이지만은 뭐 남자친구들끼리 와도 괜찮고요, 뭐 여자분들끼리 와도 괜찮고 커플끼리 와도 괜찮은 그런 코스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숨겨진 곳들을 가보자 이런 생각을 좀 저희가 나름대로 열심히 조사를 해서 좋은 곳을 소개하려고 했었고, 덕분에 이렇게 우정도 더 깊어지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회사 돈으로 반지 만들고 <laughs> 밥 먹고 술 마시고 끝내는 건데, 어, 양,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그래서 이제 다음 편은
우리 다음을 기약해요.
연기 forever.
방규?
망했어.
사장님 다음부터 열심히 할게요.